아, 아파 죽겠다.
어, 싫어. 아, 이거 함부로 주먹 쓰는 거 아니다. 어, 이 친구.
봐라.
아, 사장님. 사장님.
시끄럽다.
그 복사 몇 밀리고 네가 보기에?
십이.
십이. 십이, 십이, 십이. 십이, 십이.
이 체험한 우리 친구 차인데, 예? 타이어를 새로 바꿨어. 야가 우리 친구가 좀 예민합니다. 예? 근데 이걸 이, 이거는 스페어 타이어에 들어가 있던 거를 휠을 새로 꼽은 거거든요. 근데 일주일에 몇, 몇 번 이거 넣노? 일주일에 한 번씩 넣지? 어? 일주일에 한 번씩 넣는다 해가지고 계속 바람 샌다 이거야. 어? 그래서 나도, 나도 귀찮고 해가지고 그냥 놔놨는데, 예? 이 림을 빼가지고 닦고 가지고 다시 장착을 했어요, 이거를. 예? 그런데도 못 잡아. 어? 그래서 오늘 좀 한가해가지고 이걸 왜 못 잡지 사람들이 하면서, 그래가지고 딱 보니까 아이고 구찌 그 센서 옆에 구찌 안에 말고 바깥에 저거 저거 새고 저걸 못 잡아가지고 니 한 몇 달 고생했노?
두 달?
한 두 달 고생, 어?
세 달? 세 달?
세 달 고생했다. 아이고, 아이고 답답한 사람들, 답답한 사람들.
자, 이거, 이거 맞나?
어? 이걸 뭐 아니다. 그건 그건 아니다. 그거 그거 저 십이 밀리미터, 그거 십사 밀리미터네.
십이를 이렇게 어, 맞네.
십사다. 그래 오늘 잡았습니다. 예. 저 센서를 바꿔야겠네. 저 센서를. 센서 바꿔야지.
이거 조금 안 되나?
저 짱가가 될 게 이건데.
야, 십이짜리.
제가 좀 뭐 새는 걸 잘 잡습니다. <laughs> 어? 내가 새는 걸. 그걸 분명히 어디 새던데 저쪽도 좀 새고 있거든요. 저쪽도 한번 봅시다. 응?
왜 십이 없다?
아니 그래 이거, 이걸 좀 어째 좀 해가지고 좀 잡아주면 되지. 그걸 못 잡아가지고 니 타입은 몇 번 갔다 왔노?
이렇게 갔다 오지.
아유, 아유.
아, 이거
돈 받고 했으면 이 타이어도 막 새로 바꿨는데 그것도. 니 타, 이 바람, 바람 새는 것 때문에 이 타이어 바꿨는지 알았나?
아니다.
아이가?
타이어가 그 오페라라서 바꿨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거 오페라.
아, 아 맞다. 오페라, 오페라 그거 나온다.
어, 아이고만.
십삼,
십일가 이거 아니지?
십일 아니지?
아까 십이, 이게 십일가 이거면 십이지 이게.
십, 십이.
없어.
뭐라노, 저, 그, 그, 그거는 그거 아이가. 그래서 이제 잡았습니다. 아, 완전 원인 나왔네. 맨날 우리 집, 우리 근처에 사니까 맨날 우리 집 와가 타이어 그 바람 샌다고 맨날 그래서 길래 왜 그러냐 하면서 내가 보니까 이제 저 새네. 아이고, 아이고 참. 제가 좀 새는 거 잘 잡습니다. <laughs> 아이고, 저걸 못 잡아가 씨. 맨날 며칠을 씨.
좀 졸리거든. 한번 뿌려봐.
뿌려봐. 이 뿌리면 백 원이다.
아, 해라, 뿌려봐.
<laughs> 샌다 그래도.
어디서?
뿌리는 동시에 딱 새고만 안 보이나?
이걸 아예 풀어볼까?
아, 풀면 안 되지.
이 장관은 이거 맞지?
응. 됐다. 생각 될 게 아닌 것 같은데. 센다 해가지고 봐라. 계속. 센서 바꿔야 돼, 센서. 세제. 센서 두 개 사가가지고 바꿔. 저쪽, 예, 반대편 요도 새거든요. 요도 한번 볼게요.
어디 세나?
모르죠. 안 사겠나? 세이 뭐. 형 안 새는데. 새네. 밑에 새네.
어디?
올라오네. 뭐 올라왔다.
올라오네, 올라오네. 더 잠가야 되나?
막 무조건 잠근다고 그렇게 좋은 게 아니다.
나오네.
올라오지?
어, 올라오네.
볼 올라오지?
이까지 잠가볼까 그냥.
아, 안 돼. 그래. 그, 그, 양마 주고 씨, 그거 된다. 저 그냥 바꿔라. 저거.
한번 더 잠가보지 뭐. 어차피 바꿀 건 뭐. 어이. 세네.
안 된다. 응.
그럼 이거 이 티피엠에스 통째로 바꿔야 되네.
응, 태블 통편에 바꿔야지.
이거 이건 보증기간 아이가?
어, 보증 맞지? 전해봐라. 그거. 그 줄란가.
그냥 가면 되지 뭐.
어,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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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요 새네. 안에 새네.
어디?
나봐.
아니 여기서 거품 난다.
아이고, 아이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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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트 저서 나대 소리 세네.
응. 맞지? 아니지. 요 중간 세개 세제. 어, 나봐.
아, 이거 아세이가 이게 통째로.
아세이지. 아마 아세일 거다. 아니, 그래, 좀, 이 돈을 받고 일하는 사람들이 좀 보면, 이, 이런 것도 좀 탁 갈아주고 이러면 될 건데, 이걸 못 잡아가 우리 친구가 두 달 동안 고생하고, 두 달. 나도, 바, 나도, 나는 저 탈착기 장비가 없어가지고, 이걸 뺄래도 뺄 수가 없어요. 밖에 나는 탈착기 갖고 있으니까 맨날 손님들이 타이어 위치견 해달라고 뭐 해달라고 이래가지고 탈착기를 안 쓰거든요. 밖에 빼놔보거든요. 밸런스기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막 저거 하면 해주겠지 싶어가 놔놨더만은. 진짜 해둬야 된다, 뭐 한다. 아, 두 달 동안 맨날 일주일에 한 번씩 넣었어. 일주일에 한 번씩.
야, 야, 혼자 나 쌍용 갈란다.
가서 하려고? 오늘, 오늘 가려고?
그래. 어?
지금 가려고?
꺼지 뭐.
어? 그래가지고 이래가지고 오늘 해결했습니다. 아이고 참, 나도 좀 바빠서 못 받고, 예, 그래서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는 그거 아이가.
그리고 요게 림, 림과 여기 요 타이어가 원래 타이어 장착할 때 저도 옛날에 타이어 많이 팔았지만은 요 어, 사이드 림 sidewall하고 림하고 림 요쪽에 휠 안쪽에 보면 또 이물질이 묻어. 그 타이어 바꿀 때 그 이물질을 싹 닦아야 되거든요. 싹 닦아가지고 어, 장착을 탁 해야 되는데 이걸 못 해가지고 이 타이어 이거 하, 몇, 몇 달에 이렇게 고생하고 참 욕 받습니다. 아니, 이런 경우 있다는 걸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있다는 걸. 그래, 타이어가, 타이어가 그 어떤 경우에는 사람들이 이 휠이 불량 아이가 이러는데 휠이 불량 날 수가 없잖아. 사실 이게 빵꾸 나는, 나는 이게 빵꾸 난 걸 못 봤거든요. 한 번도. 난 이쪽이 빵꾸 나는 못 봤고 거기다가 요 림 아니면 타이어 뭐 박혔던가 아니면 구찌, 예, 이거밖에 없거든. 그 TPMS 맞을 것 같는데. 그래서 오늘 좀 한거에서 또 바, 바람 넣고 있길래 한번 어디서 하는가 싶어서 봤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거 에어컨 잡을 때 우리 쓰는 이, 이 <laughs> 약품, 어? 어? 이거 비싸, 이거 비싸다.
자랑.
잘 가지. <laughs> 그래서 한번 테스트 해봤습니다. 음.
바꿔야겠다. 스트레스 받.